헨델 경은 팔콘이라는 이름으로 먼저 등장했는데요. TV판에서는 옛날에 듀크와 스튜어트와 함께 산속 탄광에서 일했으며 폐광이 되면서 스칼로이 철도로 오게 되었고, TV판 시즌 4번째 스칼로이 편부터는 팔콘에서 헨델 경으로 이름이 바뀌었다고 나옵니다. 원작 철도 시리즈에서는 팔콘에서 헨델 경으로 이름이 바뀌기까지 TV판보다 더 구체적인 내용이 나옵니다. 이전 이름인 팔콘은 러프버러에 있는 팔콘 제작소에서 제작되었기 때문에 이름 지어졌다고 나오고, 중앙 소도어 철도에서 일을 처음 시작했으며 중앙 소도어 철도가 폐쇄되었을 때 헨델 경은 필 고드레드의 소도어 알루미늄 회사에 팔렸다고 나옵니다. 이후 헨델 로이드 브라운 경의 철도인 스칼로이 철도로 오게 되면서 헨델 로이드 브라운 경의 이름을 따 헨델 경으로 이름이 바뀌었고, 스칼로이 철도의 차량번호 3번을 부여받았으며 TV판에선 볼 수 없는 빨간 페인트가 칠해졌습니다. 헨델 경의 모델이 된 기관차는 휴즈 로코와 트레메이 엔진웍스가 제작한 하이든 경이며, 헨델 경은 모델 기관차와 마찬가지로 탈선을 막고 안정된 승차감을 주는 특수한 바퀴가 있는데요. 이 특수한 바퀴를 달았을 때 증기 롤러를 달았다고 기관차들과 조지에게 놀림을 당한 적이 있지만 헨델 경은 바퀴를 자랑스러워했습니다. 헨델 경은 TV판 시즌 4번째 듀크 편에서 처음 등장했으며 이때 당시에는 성격이 별로 좋지 않았는데요. 피터쌤과 같이 듀크를 할아버지라며 놀린 적도 있고, 스칼로이 슬레이트 채석장에 스칼로이와 레니아를 도우러 왔을 때 스칼로이 철도의 객차들을 가축차 같다며 무시하기도 했고, 스칼로이 기관차 차고를 낡았다며 불평하기도 했으며, 일하는 것을 싫어해 꾀병을 부려 자신의 일을 피터쌤에게 떠넘긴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차들하고도 사이가 좋지 않았고 증기롤러 조지와는 서로 우월하다며 달리다 사고를 낸 적도 있습니다.
헨델경은 한국 TV판에서 유일하게 틀린 이름으로 등장한 적이 있는 기관차입니다. 샘슨을 삼손으로 변경된 것과 르네이어스를 레니아로 편하게 부른 것과 다르게 시즌 4번째 헨델경의 꾀병 편에서는 헨델경을 헬리경이라고 제목과 해설을 잘못 표기한 적이 있는데요. 더욱 안타까운 사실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헨델을 핸들로 잘못 표기한 곳도 많다고 합니다. 헨델경은 시즌 4번째 이후로 등장이 없다가 시즌 10번째에 다시 등장했는데요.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차분한 말투와 성실하고 착한 성격을 가지고 있었으며 이전과는 다르게 다른 기관차들을 돕는 것도 좋아했습니다. 헨델경은 스칼로이 슬레이트 채석장에서 일하다 시즌 10번째부터는 퍼시벌 사장님의 부름을 받고 노스웨스턴 철도와 스칼로이 철도를 연결하는 트랜스퍼 야드에서 일을 하게 되었고, 시즌 16번째부터는 스칼로이 슬레이트 채석장을 대신하는 블루마운틴 채석장이 생기면서 현재까지 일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